안녕하세요. 애그리로보텍 스마트 설치팀 설치 파트장을 맡고 있는 박재규라고 합니다.
첫인상이 굉장히 강렬하시네요.
제 눈웃음 때문에 그런 소리 자주 듣습니다. 뭐 로봇 AI 쪽으로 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농장으로 온 이유를 아직까지는 감이 안 잡히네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멀었어 진짜. 아침 6시에 일어났습니다.
두 분이 조금 친해 보이시는데.
저희 애그리로보텍에서 같이 일했고요. 제가 첫 입사 때부터 저한테 되게 잘해주신 분입니다. 제 생일이었는데 그때 박재규 파트장님이 제 생일 선물로 새 케이크를 선물해 주셨어요. 그때 너무 감사했고 지금 또 가장 제가 제일 의지하는 분입니다.
네, 제가 사실 생긴 것처럼 그렇게 자상한 사람으로.
저는 선진의 디지털 기술연구소의 디지털 혁신센터의 디지털 기술팀에 속해 있는 이도원 대리고요. 축산 분야에 사용하는 기술이나 아니면은 시스템 개발을 담당하고 있고요. 시스템 개발 파트하고 빅데이터 분석 파트 이렇게 두 가지로 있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시스템 개발 파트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을 개발하고 장비를 개발하는 그런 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딘가에 선진의 스마트 기기들이 설치되어 있을 것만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에는 저희 선진의 장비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무래도 장비가 사무실 안에서 개발되다 보니까 밖에 나가면 아무래도 좀 시스템적 오류들이 발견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저희 오늘 여기 방문한 이유는 아무래도 운영 유지 보수를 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안 그래도 저도 설치할 때 보면은 각 농장마다 온습도가 다를 경우도 있고, 이게 지붕 높이가 낮다 보니까 저희가 설치한 장비에 소가 들이박아가지고 파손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래도 현장에서 먼저 적용을 한 다음에 추후 이제 개선하는 방향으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 일과는 사무실 출근하고 장비들이 제대로 동작하고 있는지를 원격으로 컴퓨터로 사용해가지고 보고 있고요.
네.
신규로 개발할 장비들을 기획하고 개발하는 그런 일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여기에 설치된 장비는 축우 비전 시스템과 그 다음에 REMS, 내답 태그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비의 종류를 설명을 하게 되면 하루가 다 가버리기 때문에 제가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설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혹시 REMS의 약자를 아시나요?
당연히 제가 모를 수가 없죠. 제가 설치하는 제품인데.
네, REMS의 약자 같은 경우에는 Livestock Environment Monitoring System이고요. REMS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축사 환경을 온도, 습도뿐만 아니라 암모니아, 그 다음 이산화탄소까지 측정이 가능하고요. 우리가 애기 키울 때도 온도, 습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직 미혼이시잖아요.
뭐 문제점이나 뭐 특이점이 발생된 건 없는지
정상적으로 온도 습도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동작하는 거 한번 확인만 해보고 내려온 겁니다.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일단 이번에는 요 축우 섭취 모니터링을 하는 장비인데요.
네.
요게 아무래도 위쪽에 있다 보니까 파리 배설물들이 많이 묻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이게 깨끗한 데이터 수집을 위해서 이걸 청소하는 그런 작업을 할 겁니다.
굉장히 높거든요.
네.
지금 저기를 혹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실 계획은 아니신 거죠?
아, 아니죠.
저는 못합니다.
요거를 장대를 늘려가지고 저 카메라 렌즈까지 청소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요거, 아, <laughs> 감사합니다.
훌륭하십니다.
요걸 보면서 할 거야. 앞쪽으로 가주실 수 있을까요? 천직 찾으신 것 같은데 여기로 오시죠.
네. 다음 주에 옮기겠습니다.
<laughs> 아, <laughs> 방금 청소한 장비 같은 경우에는 축우 섭취 모니터링 장비이고요. 여기에 있는 사료의 분포도나 아니면은 축우의 누움과 서있음 이런 거를 인식하는 장비이고요. 안면 인식을 통해 가지고 축우가 개체별로 얼마나 섭취했는지까지 알 수 있습니다.
소가 목걸이를 하고 있는.
선진에서 이제 태그를 수입해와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박재규 파트장님이 더 잘 아실 것 같아서
제가 다 걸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모를 수가 없죠. 제가 설치하는 제품인데. 우선 스마트 태그를 착용하는 이유는 소의 발정 체크와 건강도 등 농장주가 필요한 정보를 모니터링 장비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고, 운동목장에 있는 전체 소 목을 제가 다 쓰다듬어 줬습니다. 교감을 통해서 달아줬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지금 착용을 하고 있죠.
소가 부담스러워하지 않을까요?
제 와이프한테도 못해주는 목걸이를 착용해 줬습니다.
아, 정말 비싼 목걸이군요.
미안합니다.
3D 카메라를 활용한 축우 체형을 획득하는 과정이고요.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거죠?
몸이 스캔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소의 개체별 무게를 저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아, 엄청 신기하네요. 대리님, 너무 배가 고파요. 일 못하겠어요.
고기를 먹으러 가시죠. 고기를 많이 봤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아, 가시죠. 오늘 오전 어떠셨어요?
개발하고 있던 장비라 그런가 뭔가 생소하고 획기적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상용화가 된다면 정말 농장주가 이제 원하는 장비가 아닐까.
<laughs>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박재규 파트장님이 설치하실 수 있는데 그때는 좀 더 설치하기 쉽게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파트에 바라시는 점이 있으실까요?
그 개발하는 단계에서 저희도 한 번씩 한번 체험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이 상황에서는 어떤 문제점이 발생된다 이렇게 보여주게 되면 저희도 그 부분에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설치하시는 분들이 정말 잘 지원해 주셔서 감사한데 아무래도 좀 갑자기 저희가 나가는 경우에는 저희도 또 대처하기 어렵고 이런 부분 때문에 저도 옛날 애그리로보텍 있을 때 조금 힘들었었는데 하지만 이게 영업단에서 갑자기 나오는 거는 또 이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프로세서가 갖추어지게 되면은 저희가 근무하는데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맨날 전 짜장면 먹고 이랬던 거 막 생각나는데 오늘 소고기는 또 처음이에요.
네. 영광입니다. 한식을 먹게 되다니. 아마도 이 소고기로 인해서 제가 오후에 굉장히 할 게 많다고 느껴지거든요. 겨드랑이 땀나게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도원 대리가 있어가지고 정말 헤쳐나갈 수 있던 점들이 엄청 많아요. 나서서 도와주잖아. 그래서 정말 고마웠지, 내 입장에서. 항상 고마웠어.
항상 좀 적극적으로 좀 들어주시고 제가 잘 설명 못해도 잘 하려고 해주시는 그런 노력 때문에 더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괜찮다. 연구소로 가니까 뭐 어때?
업무 프로세스가 좀 발표 자료나 만드는 게 이런 게 되게 많아. 그래서 그 만드는 시간이 아무래도 좀 많이 들어서 개발에 대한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아무래도 적지.
한정적이다.
근데 그만큼 또 퀄리티가 그만큼 나오니까 좀 더 애그리로보텍 했을 때보다 좀 더 고수준의 개발이 가능한 게 아닐까 싶어.
사실 난 너가 연구소로 간다 그랬을 때 오히려 못 볼 줄 알았어.
응.
근데 웬걸? <laughs> 진짜
더 보지 않아?
더 연락해. 더 봐.
쉴 틈이 없어요. 오늘 오전에 출장 갔다 오고 오후에는 또 사무실에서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오늘 한번 X01하고 그 다음에 축우 체형평가 테스트를 같이 해볼 예정이에요.
듣기만 해도 머리가 벌써 어질하네요.
<laughs> 이번에는 X1 급이기의 디버깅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X1 급이기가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가 무선으로 되는데 그걸 테스트하는 걸 할 겁니다.
네.
추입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보시면은 지금 급이기 돌아가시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사료가 없다 보니까 지금 그냥 모터가 헛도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2시가 살짝 넘어가지고 지금 급이가 되고 있는 거고요. 숫자게 어떻게 보면은 급이량 아니면 급이 날짜, 급이 시간 같은 게 지금 출력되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급이가 동작하는 이유가 2시니까 네 번째 급이가 지금 실행되고 있는 거죠.
열심히 세팅하셨는데 이게 뭐예요?
네. 저희 3D 카메라 아까 전에 했던 축우 체형 과제인데요. 아까는 한 개로 했지만은 이제 세 가지 카메라를 해가지고 동시에 촬영하고 그걸 정합하는 그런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에 네, 열심히 소가 되어 보겠습니다.
얘가 구가 3개 이상 잡혀야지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가 두 개로는 인식될 텐데 바로.
아, 맞네요.
<laughs>
구가 두 개로 잡혀요. 아, 이게 잡히네요.
오일을 모자 쓰니까 좋네요. 선선하니.
저도 구가 한 개로 보여서 다행인 것 같아요.
와, 생각보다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이런 IoT 기기들, 스마트 기기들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좀 잘 안 될 수도 있죠. 막상 현장에 설치돼서.
네.
현업 부서에서 갑자기 저희가 장비를 설치하고 하면서 유지 보수하는 일도 생기고 또 다른 일이 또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프로세스가 아무래도 좀 바뀌다 보니까 선진에 이제 또 도움이 되는 그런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담당자분들이 조금만 더 이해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결과물이 토출되지 않았다고 해서 전혀 쉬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발바닥에 불나게 뛰고 있다고 오늘 너무 뼈저리게 느꼈고,
아무래도 장비를 개발할 때 현업분들하고 그다음에 농장 사장님들, 그다음에 영업분들 이렇게 협력해서 만들기 때문에 그분들이 없었다면 장비들이 디지털 기술팀에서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네.
그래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근데 도원아, 나 애기 보러 가야 돼.
어?
퇴근 언제 시켜줄 거야?
벌써? 아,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어?
너무 고생했어, 도원아.
아니야. 나도 고마워, 오늘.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이번 계기를 통해서 R&D에서는 분명히 어떤 업무를 하고 있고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얼마만큼의 노력을 하고 있는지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간접 체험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몸이 노곤노곤한 걸 봐서는 굉장히 오늘 피곤했다고
기회가 된다면 다음 화에도 한번 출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체험 일지를 작성을.
저 일지 다 썼는데 이제 퇴근해도 되겠죠?
되게 이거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어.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이게?
도넛인데 애기하고 맛있게 먹어.
우리 애기 못 씹어. 아직 이유식하고 있어. 그래도 먹여볼게, 갈아가지고.
아, 다음에 내가 이유식 줄게.
고맙다 도원아. 다시 한번 손잡는 그날 네 애기 나면은 나도 도넛 사줄게.
알겠어. 기대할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고고!